반갑구만.
반갑습니다. 반갑구나.
반갑구만.
반갑구나.
반가워요.
반갑구나.
반갑구만.
반가워.
반가워요. 그래, 너도 반가워.
<laughs>
좋은 하루. 할머니 옆에 있죠. 어머니 드셔보셔요. 자, 굴전도 했고요. 명란젓, 동치미, 그 다음에 오징어국.
싱겁다. 아유,
<laughs> 아유, 아유, 싱거워?
예.
에이, 또 망했네, 망했어. 이거는 계란. 맛대가리 하나도 없어?
없어.
<laughs> 네, 잘못했습니다. 열심히 다시 소금을 넣어보겠습니다. 아침에 어간장도 넣었는데.
단 거 조금 넣지, 그랬어.
단 거요?
응, 응.
설탕 넣어요? <gasps> 국에다가? <laughs> 맛이 없어?
어?
맛이 없어?
어, 맛이 없어.
<laughs>
맹탕이야.
맹탕이래. 세나 맹탕이래. 맹탕국. 오늘은 맹탕국입니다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, 어머니.
네.
안녕 해야지.
너도
너도 좋은 하루 돼요?
어, 좋은 하루 되고 좋은 일만 있게 도와주소서.
알겠습니다. 아멘 해야지.
아멘.
아멘. 아이고, 드시고, 드시고, 드시고.
목사님이 우리 집에 오셔가지고 그 식구가 다 와가지고 다 얘기해주고 뭐 찬송가 부르고 <laughs> 그러더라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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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행복했겠다.
예. 그리고 저기 뭐야 일, 일주일에 두 번 온다고 그러더라.
어휴, 너무 잘 됐네.
음.
그래요, 잘했어요. 어서 드셔요, 어머니.
그 목사가 목사란 목사님이
목사님이라 그래야 돼. 응, 응. 목사님이 뭐 남동생이잖아.
응?
<laughs> 남동생이잖아.
<laughs> 맞아. 그러니까 누나 누나 이러더라고.
음.
이상하다. 왜 내가 누나?
아, 남동생인지 몰랐어? 그냥 목사님으로 알았어?
어, 그렇지.
띠리리리.
<laughs>
<laughs> 띠로리. 어서 드세요, 어머니.
어.
안녕.